소리 있어 하늘 아버지의 영 거룩 거룩하도다. 세상 사람 찬양하자. 거룩하신 하나님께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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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하나님의 나라 권세 영원토록 있도다. 하나님의 영광 나라 거룩 거룩하도다. 하늘 보좌 계신 주님 세상 주관하시도다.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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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하나님의 크신 섭리 그 뜻대로 되도다. 우리 아버지의 뜻은 거룩 거룩하도다. 주여 속히 임하셔서 기쁜 날을 주옵소서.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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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아멘. 오늘은 에베소서 사 장 십이 절부터 십육 절까지인데 우리 일 절부터 십육 절까지 한 목소리로 크게 같이 읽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삼백십삼 페이지죠. 삼백십삼 페이지 에베소서 사 장 일 절부터 십육 절까지 큰 소리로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주 안에서 갇힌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부르심을 받은 일에 합당하게 행하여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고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몸이 하나요 성령도 한 분이시니 이와 같이 너희가 부르심의 한 소망 안에서 부르심을 받았느니라. 주도 한 분이시요 믿음도 하나요 세례도 하나요 하나님도 한 분이시니 곧 만유의 하나님이시라. 만유 위에 계시고 만유를 통일하고 만유 가운데 계시도다. 우리 각 사람에게 그리스도의 선물의 분량대로 은혜를 주셨나니 그러므로 이르기를 그가 위로 올라가실 때 사로잡힌 자들을 사로잡으시고 사람들에게 선물을 주셨다 하였도다. 올라가셨다 하였은즉 땅 아래 낮은 곳으로 내리셨던 것이 아니면 무엇이냐. 내리셨던 그가 곧 모든 하늘 위에 오르신 자니 이는 만물을 충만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어떤 사람은 사도로, 어떤 사람은 선지자로, 어떤 사람은 복음 전하는 자로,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로 삼으셨으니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이는 우리가 이제부터 어린아이가 되지 아니하여 사람의 속임수와 간사한 유혹에 빠져 온갖 교훈의 풍조에 밀려 요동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그에게서 온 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받음으로 연결되고 결합되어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하여 그 몸을 자라게 하며 사랑 안에서 스스로 세우느니라. 아멘. 이제까지 우리가 에베소서를 공부하면서 지난 시간에는 사 장에서는 성령께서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들을 하나 되게 하셨다라고 하신 겁니다. 우리들은 그냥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게 된 게 아니고 이 세상을 만드시기도 전에 우리 모두를 하나님께서 택하셨다라고 했습니다. 우리를 이 세상과는 구별되게 이 세상을 만들기 전부터 우리를 아시고 우리를 택하셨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렇게 하시면서 하나님의 경륜의 때 이를 때마다 우리를 그때그때 부르셨는데 정말로 우리 신약 성도들은 큰 은혜를 받은 사람이라고 생각하지 않을 수 없어요. 여러분이 손에 쥐고 있는 성경을 보면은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시면서부터 우리가 지금 서 있는 이 시간, 우리가 속해 있는 이 시간까지 그 하나님의 위대하신 그 역사를 쭉 기록해 놓으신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그것을 볼 때마다 우리에게 베푸신 하나님의 은혜의 영광이 얼마나 큰가를 깨달아 알 수밖에 없고 그 영광 가운데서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을 수밖에 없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특별히 에베소서를 통해서 에베소서는 바울이 쓴 거죠. 바울이 쓴 서신입니다. 말하자면 편지 형식으로 성령님께서 바울을 통해서 우리 신약 성도들, 세인트 성도들, 하나님께서 구별해서 택하셔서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신 여러분과 나에 대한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바로 그 말씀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에베소서는 역사적으로 볼 적에 약 육십오 년에 써졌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약 삼십오 년 후에 우리에게 알려주신 거예요. 바울을 통해서 하나님의 크신 경륜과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우리가 어떠한 자들이다 라고 하는 것들을 분명하게 알려주셨어요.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들이라고 그랬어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모든 사역을 마치시고 다 이루셨다라고 하심으로 말미암아 율법을 완성시키셨고 이제 신약을 여시면서 신약의 주체가 되는 우리들을 불러 모으셨습니다. 어디로? 그리스도 내 교회. 그리스도 내 교회로 우리 여러분들과 나를 불러 모으셨어요. 이 시간에도 우리를 불러 모으시고 계시는 겁니다. 불러 모으시면서 우리에게 각자 해야 될 일, 그리스도의 몸된 지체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이제 내가 너희들의 머리가 되고 너희들은 나의 몸의 일부가 되어서 내 몸을 일으켜 세워라. 어디서? 여러분이 이 땅에서 숨쉬고 사는 동안에 일으켜 세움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흥왕되게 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 온전히 이루어질 수 있도록 너희들이 역할을 다해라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러시면서 우리 각자 각자에게 하나님께서는 은사를 주셨다라고 했어요. 몸을 세우기 위해서는 우리 모든 것들은 영적으로 보면은 다 모형이에요. 우리의 몸도 모형에 불과한 거예요. 정말로 우리가 이 영원히 사는 거기에 대한 그림으로서 모든 것들을 보여주고 계신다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본질은 이 땅에 있지 않고 우리가 살고 먹고 입고 쓰고 하는 그런 것에 있지 않고 영원히 살게 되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과 영원히 살게 되는 바로 그것이 우리들의 본질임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너희들은 나의 지체로서 내가 너희들 하나하나한테 각각 역할을 줬으니까 우리 몸이 온전하게 되기 위해서는 각자 각자 이 몸의 기능이 어떻게 돼야 되겠어요? 온전하게 잘 이루어져야지만 우리 몸으로 생각하면 쉬운 거예요. 우리 몸도 건강하고, 그렇죠? 훌륭하게 자랄 수 있을 거 아닙니다. 자랄 수 있겠죠? 그렇게 우리에게 하나하나씩의 그 기능을 주셔서 서로서로 사랑 가운데서 서로서로 도움으로 말미암아 온전히 그 역할을 다해라 라고 하시는 그러한 말씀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오늘은 우리가 그 십일 절까지 그러한 내용의 말씀들을 우리가 쭉 공부를 했습니다. 이제 십이 절부터 십육 절까지 오늘 해볼 텐데, 바울은 여기서 교회, 교회를 이제 두 가지 수준으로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교회다라고 하면은 같은 목적을 갖고 모인 사람들의 집단을 교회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예로 들어서 야구 모임이 있다, 축, 조기 축구 모임이 있다. 어떻게 보면 그것도 에클레시아, 영어로 에클, 히브리 말로 에클레시아, 영어로 에클레시아, 그건 교회다라고 할 수 있어요. 그것도 교회지만은, 즉 예수 그리스도께서 머리가 되시고 우리는 지체된 그 교회는 아니죠. 우리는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다. 예수님께서 예수 내 교회, 너희들은 바로 내 교회다 라고 하신 바로 거기에 우리는 속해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기서 바울은 모든 진실한 믿는 사람들이 만드는 그리스도의 몸에 비유해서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실제로 우리는 그리스도의 몸의 일부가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영적인 열매를 맺을 때까지 점진적으로 매일매일 성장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를 그리스도의 충만한 분량까지라고 지금 표현해 주고 있습니다. 또 바울은 주요 교회가 서로서로 섬기면서 함께 성장하고 영적으로 하나를 경험하는 데까지 이루어지게 돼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서로서로를 잘 섬겨야 돼요. 그래야지만 그리스도의 몸으로서 성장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훌륭한 리더는 뭡니까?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기 위해서 섬기는 일에 대해서 같은 지체들인 성도들을 준비시키는 그러한 사람을 리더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리더가 되기 위해서는 나도 섬길 뿐만 아니라 그리스도의 몸을 과연 어떻게 한 지체들이 서로서로 잘 섬길 수 있게 하느냐, 바로 그것을 제대로 하는 사람이 리더인 겁니다. 그래서 이 지체들인 성도들은 리더로 세워진 예수 내교회에서는 목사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그들이 일을 하도록 준비시킬 적에 그 목사의 말에 대해서 잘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순종해야 되겠죠. 그렇죠? 그, 그 목사는 어떠한 사람이어야 되겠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잘 깨달아서 알고 그 말씀대로 같은 지체들에게 자기가 가진 그 은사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잘 전달하는 바로 그런 사람을 얘기하는 것이겠죠. 거기에 대해서 디모데 바울이 디모데가 그 교회 리더였잖아요. 디모데한테 이렇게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디모데 후서 삼 장 십삼 절부터 십칠 절까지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악한 자들과 유혹하는 자들은 점점 더 악하여져서 속이기도 하고 속기도 하리라. 그러나 너는 배워서 확신하게 된 것들 안에 거하라. 네가 그것들을 누구에서 배운 줄 알며 또 어린아이 때부터 네가 거룩한 성경 기록을 알았나니 그것들은 능히 너를 지혜롭게 하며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 있는 믿음을 통해 구원에 이르게 하느니라. 삼 장 십육 절에는 성경이 무엇이냐에 대해서 디모데, 디모데 목사에게 바울이 얘기해 주는 거예요. 모든 성경 기록은 하나님의 영감으로 주신 것으로 교리와 책망과 바로잡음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것은 하나님의 사람이 완전하게 되어 모든 선한 일에 철저히 갖추어지게 하려 함이라. 그래서 우리가 지금 공부하고 있는 성경 기록, 이 성경을 배우는 목적은 뭐라고 하는 겁니까? 교리와 책망과 바로잡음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다. 그래서 성경 기록을 통해서 이런 것을 배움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하나님의 지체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됐잖아요. 이 자녀로서 양육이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우리가 이 땅에서 선한 일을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하나님 바라시는 일들을 할 수 있도록 철저하게 성경 기록을 통해서 갖춰줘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교회에 지체된 사람들, 이 교회 멤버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먹는다라고 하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먹는다. 그게 무슨 얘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생각하고 그것을 마음속에, 머릿속에 새김으로 말미암아 그것들이 내 것이 되어서 내 몸에 음식을 먹으면 어때요? 영양분이 되어서 나한테 에너지가, 에너지원이 되어서 내가 힘을 쓸 수 있는 근원이 되는 거잖아요. 음식을 부실하게 먹게 되면 어떻게 돼요?
빈혈이 생기잖아요. 그렇죠? 빈혈이 생기게 되면 어떻게 돼요? 뼈가 상하게 되고 장기가 상하게 되고 결국은 죽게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이러한 하나님의 말씀을 먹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어떻게 돼야 돼요? 하나님의 뜻을 그대로 이행할 수 있는 그러한 기초는 말씀을 먹음에서 나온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먹고 서로 서로를 성장하면서 우리는 성장하게 되는 겁니다. 리더가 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모르면은 리더가 될 수 없어요. 왜? 어떻게 성장시키는지를 모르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영적 성장의 증거가 있는데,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먹고 성장하는 증거로서는 겉으로 나, 나타나는 것들이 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영적인 성장의 증거는 예수님을 닮아가는 거예요. Christ likeness, 예수님과 같아지는 거예요. 내 모든 것들이 예수님 닮아가는 거야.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의 편지다. 그리스도의 향기다. 바울이 그렇게 쓰고 있는 거예요. 말씀을 먹는 사람, 말씀을 소화한 사람의 특징이 바로 그렇습니다. 두 번째 영적 성장의 증거는 안정성이에요. 어떠한 폭풍과 어떠한 시련과 어떠한 걱정, 걱정과 염려가 몰려올지라도 내 속에 영양분이 튼튼하기 때문에 나를 붙들어주고 있는 것들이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영적으로 어떠한 것들이 올라와도 나는 견고하게 설 수 있다. 바로 그게 영적인 안정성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성장한, 성숙한 하나님의 말씀을 올바르게 잘 먹는 이러한 크리스찬들은 모든 종교적인 속임수에 결코 흔들리지 않습니다. 세상에는 하나님의 자녀들을 유혹하려고 하는 종교적인 많은 그러한 어, 요란한 소리들이 곳곳에서 펼쳐지고 있습니다. 어떻게든지 하나님의 자녀들을 미혹에 빠뜨리고 어려움에 빠뜨려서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멀리 떨어지고 하나님을 배신하도록 하는 그러한 속, 달콤한 속임수가 이 세상에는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래서 사람들을 잘못된 이단으로 빠져들게 하는 겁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먹은 이러한 성숙한 크리스찬들은 잘못된 교리들을 들으면 알 수 있죠. 왜 그래요? 내 속에 하나님의 말씀이 있다고 했기 때문에 그래요. 내 속에 하나님의 말씀은 뭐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바로 우리 조금 전에 봤던 디모데에게 얘기했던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성경은 하나님의 영감으로 주어진 것이라고 그랬어요. 이 하나님의 말씀은 곧 하나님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 말씀이야말로 교리와 책망과 바로잡음과 의로 교육을 하기에 유익하다. 이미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교리와 책망과 바로잡음과 의로 교육된 사람들이기 때문에 어떠한 이단이나 어떠한 유혹이 오더라도 결코 흔들리지 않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이단들은 누구를 공격하는 거예요? 구원받지 못한 잃어버린 그러한 영혼들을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게 아니에요. 그 사람들도 다 이단들도 교회라고 하잖아요. 근데 거기도 교회예요. 하지만 그리스도 내 교회가 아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단의 교주가 있으면 그 교주의 교회지 그리스도 내 교회가 아니다라고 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머리가 되시는 게 아니고 이단 사상을 퍼뜨리는 그 사람이 머리가 되어서 그 자기에게 오는 사람들을 자기의 종으로 삼고 자기의 노예로 삼고 하는 바로 그 자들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사람들의 특징은 뭡니까? 이런 사람들의 특징은 힘들고 어려운 계층이 있는 사람들을 위한 복음을 갖고 있는 게 아니에요. 그런 사람들은 성숙한 이미 예수님을 안다고 하는 사람들을 주로 포악하려고 해요. 그 사람들을 포섭해서 끌고 들어가려고 해요. 요즘 교회들 가면은 써있죠, 문 앞에. 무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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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단 출입금지 뭐 이렇게 써있어요. 바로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 사람들은 이러한 하나님의 교리나 그 훈육이나 어? 하나님의 성경 말씀을 잘 모르는 초보자들을 유혹하려고 열심히 노력해서 일반 교회에 침투해가지고 그 말씀에 약한 사람들을 붙들어서 자기네한테 끌고 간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많은 교회들이 문 앞에 그렇게 써놓잖아요. 이단 출입금지. 근데 이단 출입금지라고 썼는데 뭐 그렇게 쓰면 뭐 안 들어옵니까? 들어오죠. 들어와요. 네? 더 들어올 수도 있어요. 왜 그래? 아, 여기 먹잇감이 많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예요? 아, 이 교회는 말씀으로 충만하지 않구나. 교회 본질은 뭐예요? 세상 얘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 세상 비판을 하는 게 아니에요. 교회 가서 뭐 웃기는 소리하고 사람들 어? 좀 한 시간 동안 어? 마음을 풀어주고 통쾌하게 하고 그게 아니에요. 말씀이 들어오든 안 들어오든 교회 가서 삼백육십오 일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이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교인들이 졸든 자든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먹여야 되는 거예요. 그게 교회의 본질이에요. 그랬을 적에 단단하게 서게 되는 거고 그리스도의 몸이 성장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십오 절에 보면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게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오직 사랑 안에서 진리를 말하면서 모든 일에서 그분 안에, 그리스도의 안에 이르도록 성장하게 하려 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분 그리스도는 머리시, 머리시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어요. 세 번째 영적 성장의 증거는 바로 여기에 있어요. 사랑과 결합된 진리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사랑과 결합된 그 진리, 바로 그것이 영적 성장의 증거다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는 한 몸의 지체로서 또한 지역교회로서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우리는 서로에게 속하여 있습니다. 몸이 서로서로 속해 있지. 이 몸 밖에 뭐 손톱이 있습니까? 내 몸 밖에 머리털이 있습니까? 그건 기능 자체가 없는 거예요. 또 그렇게 될 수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 지체로서 서로서로에게 속해 있고 서로에게 영향을 미치면서 서로를 필요로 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각기 믿는 사람들은 자신이 특별한 존재임에도 불구하고 다른 사람들을 섬겨야만 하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특별한 존재. 왜? 이 세상을 만들기도 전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했기 때문에 얼마나 위대한 존재입니까? 태양이 만들어지기 전에, 별이 만들기 전에 하나님께서 누구부터 택했다는 거예요? 우리를 택해 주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얼마나 특별한 존재냐라고 지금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뭐라고 그래요? 너희들은 내 상속 유업을 받을 자니라. 누구와 함께? 그리스도와 함께. 너희들은 내 자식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게 특별한 우리들입니다. 하지만 우리의 몸은 개별적인 지체가 성장할 적에 함께 성장이 돼야 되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먹음으로써 서로 섬김으로써 서로서로 성장하고 서로서로를 높여주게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왜 서로서로를 높여줘요? 그 속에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그게 그리스도의 마음이다 그랬어요. 내가 다른 사람을 더 나, 어? 나보다 더 높게 여겨, 여길 수밖에 없어요. 왜? 그 사람 속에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높여줄 수밖에 없다라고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사랑에 대한 강조는 에베소서에서 특히 여러 군데 지금 성경의 말씀을 보면은 어, 나오고 있습니다. 사랑은 그리스도의 몸에 있어서 피와 같은 거예요. 우리 몸의 순환 시스템은 뭡니까? 핏줄입니다. 우리나라 수, 우리 몸의 순환계는 뭡니까? 핏줄이잖아요. 뇌부터 시작해서 발끝에까지 이 핏줄을 통해서 산소를 공급하고 에너지를 공급하고, 이 핏줄이 막히게 되면은 동맥경화가 일어나잖아요. 터져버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한쪽이 막혀서 흐르지 못하고 터져버리면은 지체, 불구가 되고 한쪽을 쓰지 못하게 되고 기능이 마비되고 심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목숨을 잃게 되는 거잖아요. 그런데 우리 그리스도 교회, 여러분이나 나나 협회도 교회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몸이 되는 곳에서는 그 순환 시스템이 사랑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사랑이 막히는 순간 그 지체는 기능을 잊어버리게 되는 거예요. 반신불수가 되는 거예요. 어? 말을 못하게 되고 어눌해지게 되고 어? 기능 자체가 온전해지지 못한다라고 지금 분명하게 우리에게 알려주고 계시는 겁니다. 그래서 사랑을 받지 못하고 자란 아이들은 제대로 성장하지 못한다라는 것 여러분 알고 계시죠? 의학적으로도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사랑은 의학적으로도 필수적인 거지만은 하다못해 동물이나 식물이나 매일매일 이쁘다 이쁘다, 꽃한테도 물을 주면서 이쁘다 이쁘다 하면은 윤기가 나고 힘이 생깁니다. 동물들도 마찬가지예요. 이쁘다 이쁘다라고 하지 맨날 두드려 패고 이놈 새끼 그냥 어디다 뭐 맨날 그렇게 되면은 어때요? 비실비실해져요. 바로 그 사랑은 모든 면에서 우리를 순환하게 한다라고 하는 것을 결코 잊지 말아야 됩니다. 이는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도 특별히 더 강조되는 거죠. 크리스찬들은 다른 사람들을 섬길 수 없게 됩니다. 사랑이 없게 되면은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도 그 사람을 섬길 수가 없어요. 막혀버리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영적으로 하나 된다는 것은 우리가 만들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는 그리스도인에서 이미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보호하고 유지해야 하는 겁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우리가 사랑 가운데서 그렇게 순환하게 되면 자연히 진리가, 진리는 서로서로 합해지게 되고 그 가운데 거짓은 스스로 분리되게 되는 겁니다. 그 진리 가운데 함께하지 못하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서로 준비하고 서로를 세워줌으로써 우리 모두 그리스도를 더 많이 닮는 데까지 성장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십칠 절부터 삼십이 절 하도록 하겠습니다.